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아멘. 우리가 기도를 망각할 때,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할 때 그리스도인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어떤 걸까요? 그것은 불신자들과 똑같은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의 삶의 방향을 잃고 초조해하고 불안해하고 어쩔 줄 몰라하고 낙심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알에이 토레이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만일 우리가 너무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없게 된다면 노력은 많이 하나 성취는 적고, 예배는 많이 드리나 회심도 적고 은혜도 적으며 활동은 많이 하나 효과는, 효과는 없을 것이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런 능력을 잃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의 힘을 얻고 다시 기도자가 되게 하기 위한 기도의 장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게 오늘 십 절입니다. 여러분 십 절을 다시 보시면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의 사슬에서 풀어주셨습니다. 구원해 주셨습니다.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이제 그들은 홀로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까지는 고통받고 두려움 가운데 살던 노예 삶이었지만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약속의 땅으로 그들과 함께 동행하시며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그곳까지 책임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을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기도의 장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나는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이제 다시 한번 기도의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왜 우리가 풍성한 삶, 기도의 삶이 필요한지를 세 가지를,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교훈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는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기도의 필요성을 인식해야 한다는 것이죠. 기도의 필요성. 사실 예수 믿는 사람 치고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 기도는 모든 사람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도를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왜 하지 않느냐? 그 기도의 필요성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오늘 본문에 네 입을 크게 열라, 크게 열라. 이 말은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우리 입술을 열어서 내가 자랑을 하거나 남을 험담하는 입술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입술이 되라, 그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리스도인들은 기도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할까요?
기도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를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봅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삶이 너무 평안할 때입니다. 평안할 때. 삶에 별 어려움 없고 삶이 잘 굴러간다고 느끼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남편 돈 그럭저럭 잘 벌어오고 자식들 잘 자라주고 나도 재밌게 살고 있으면 기도할 이유를 더더욱이나 찾지 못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이 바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마지막으로 나온 라오디게아 교회에 사도 요한이 전달한 주님의 메시지가 이런 것입니다. 계시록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자, 영혼은 메말라서 지금 비비 꼬여가는데 내 삶이 그냥 먹을만하고 살만하고 적당하고 즐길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영적으로 결핍된 것을 모르고 그냥 그 삶을 그냥 누리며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부유함만, 만족감만 채워진다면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가 떨어져 있어도 상관없다, 이렇게 사는 겁니다. 왜 그렇게 되는 겁니까? 자기의 진짜 모습을 보지 못하기 때문이죠. 내가 영적인 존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축복이라는 의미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왜 사람이 기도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느냐? 그것은 너무 괴로울 때, 괴로울 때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적당히 힘들고 적당히 고통이 오면 사람들은 기도합니다. 하나님 들어주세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정말 힘들고 정말 절박하면 사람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왜 기도해야 되느냐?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진짜 이유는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아빠 하나님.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우리가 양자의 영을 받았다. 여러분, 현대의 양자와 현대 adopt하는 것과 과거의 양자의 의미를 여러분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과거에는 양자의 meaning이 아들과 똑같은 개념입니다. 아니, 이 어떤 사람이 너무 탐이 나면 자기 아들보다도 더 큰 재산과 더 큰 신뢰와 더 큰 권한을 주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게 양자의 개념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크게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우리가 기도해야 될 필요, 그것은 기도 응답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기도가 반드시 응답받는다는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기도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왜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기도 응답을 받을 것이라는 것에 대한 신뢰를 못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불신자와 신자를 그 경계를 구분할 수 있는 것이 뭘까요? 불신자들의 삶에는 기도가 없다라는 거죠. 설사 그리스도인들이 기도 응답에 받아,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간증을 해도 에이, 그거는 우연히 일어난 건 일일 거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연의 일치일 뿐이지 그것이 기도의 응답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신자들이 기도를 하지 않는 또 다른 이유는 뭐냐면 기도해봐야 응답받지 않을 것이다라는 생각 때문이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한다고 기도한 대로 모든 게 다 이루어지지는 않죠. 백 퍼센트 다 내 기도한 대로 다 뜻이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많은 응답과 함께 많은 하나님의 가르침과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찰스 알렌이라는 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다리 하나가 무너졌다고 해서 우리는 만유인력의 법칙을 의심하지는 않습니다. 누전이 됐다고 해서 우리는 전기의 역학을 불신하지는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제자 중 한 사람이 주님을 배신했다고 해서 주님을 따르라는 이 명령이 힘을 잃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어떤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고 해서 기도의 약속을 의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모험입니다. 모험은 모험인데 설레이는 모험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내 삶에 역사하실까? 그걸 기대하는 모험, 기도. 그 기도가 우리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우리가 기도의 풍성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삶의 큰 비전을 가져야 됩니다. 삶의 큰 비전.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를 기도의 장으로 초청하면서 내 입을 그냥 열라고 이렇게 말하지 않고 크게 열라 이렇게 말해요. 내 입을 크게 열어라. 오늘 말씀이 배경이 되는 이 고대나 중세의 중동 나라의 풍습, 문화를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당시 예를 들면 페르시아 같은 나라, 그 큰 나라에 자기가 사랑하는 충신이나 아니면 먼 나라에서 사신이 오면, 귀한 손님이 오면 왕이 선물을 준답니다. 근데 선물을 주려고 할 때 선물을 받는 신하들은 다 그 앞에 무릎을 꿇는다는 거죠. 그러면 이 왕이 네 입을 크게 열어라 이렇게 표현한대요. 그러면 외국에서 온 귀한 손님이든 자기 충신이든 입을 연다는 거죠. 그러면 준비했던 보석을 그 입에다가 넣어준다고 합니다. 거기서 유래된 말이 바로 이 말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일 것이다. 그러므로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아는, 하나님으로 대접하는 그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 되게 하심에 그런 기대와 믿음과 부르짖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사람을 축복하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다 거기서 거기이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뭘 축복하느냐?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 사람의 꿈을 축복하십니다. 꿈을 축복하시는 겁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주실 꿈을 기대하고 있느냐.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사람을 높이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꿈을 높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키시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가진 꿈을 지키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쓰신 적도 없습니다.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꿈을 쓰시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꿈을 가져야 됩니다. 꿈이 있는 개인, 꿈이 있는 가정, 꿈이 있는 교회, 그게 축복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으로 많은 비전들을 잃어버렸습니다. 꿈을 놓치고 있습니다. 다시 꿈을 꾸어야 됩니다. 더 큰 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입을 크게 열고 부르짖어 기도해야만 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드렸던 예화지만 한 번 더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천팔백육십 년에 태어날 때는 한 가난한 흑인으로 태어나서 언제 출생했는지도 모르고 살다가 천구백사십 년 그가 죽을 때는 이 미국의 흑인 백인 구별 없이 총망라에서 가장 존경을 받던 인물이 있습니다. 최초의 흑인. 그 사람은 바로 조지 워싱턴 카버 박사입니다. 미국 최고의 농학자고 계몽가고 최고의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마틴 루터킹 목사님은 일부 싫어하는 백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워싱턴 카버 박사는 누구든 좋아하는 그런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바로 워싱턴 카버 박사라는 거죠. 한때 미국 남부는 이 면화 재배로 아주 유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면화는 땅속에 있는 질소를 다 잡아먹습니다. 땅이 황폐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면화를 몇 년 심다가 그 땅이 황폐되면 또 다른 곳을 개간하고, 이런 식으로 땅을 다 버리고 마는 겁니다. 땅이 다 황폐해지는 거죠. 그래서 미국 절반의 경제가 타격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때 카버 박사가 질소가 없어진 땅에 땅콩을 심으면 이 땅이 다시 살아난다, 회복된다. 땅콩 재배도 잘 될 뿐만 아니라 땅이 살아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그 황폐해진 땅에 땅콩을 심으십시오.
그랬더니 모든 사람들이 면화 재배를 하는 땅에다가 땅콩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카터 대통령의 땅콩 공룡 농장도 그때 만들어진 것이라고 그러죠. 근데 문제가 또 생겼습니다. 땅콩을 열심히 심으니까 땅콩을 엄청나게 수확을 한 거죠. 근데 이 땅콩이 처치곤란이 어떻게 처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는 너무 많아진 땅콩 때문에 또 망하게 된 겁니다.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자기 말을 듣고 모든 사람들이 땅콩 수확 재배를 했는데 땅콩 수확을 팔 수도 없고 어떻게 처치할 수도 없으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자기의 심경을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 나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마음이 괴로워서 시월 어느 날 동역에 해가 뜨는데 동쪽에서 해가 떠오르는 그 모습을 숲속에서 보면서 오 하나님, 왜 이 우주를 창조하셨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대답하시기를, 얘야, 너는 너의 작은 소견으로 너무 큰 것을 알려고 하지 말라. 네게 알맞은 것을 물어보아라. 하나님의 대답이 들려왔습니다. 그때 워싱턴 카버 박사가 다시 질문합니다. 하나님, 왜 인간을 만드셨습니까? 인간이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때 하나님의 대답이 또 들려왔다고 합니다. 너는 아직도 네가 감당 못할 질문을 하고 있구나. 그런 쓸데없는 거 질문하지 말고 네 마음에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물어보아라. 그때 워싱턴 카버 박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당신은 뭘 하려고 땅콩을 심게 하셨습니까? 그러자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더래요. 옳지 됐다. 참 좋은 질문이구나. 너는 그 땅콩을 가지고 한 줌을 가지고 실험실로 들어가서 연구를 해봐라. 한 가지 말해줄 수 있는 것은 거기에는 오묘한 진리가 들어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이 카버 박사가 땅콩을 한 줌 들고 연구실로 들어갔답니다. 그리고 밤낮으로 연구해서 땅콩으로 버터, 땅콩 구두약, 땅콩 크림, 땅콩 식용유, 기타 등등 무려 백다섯 개의 식용품과 이백 가지의 실용품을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카버 박사가 발견한 그 기술 때문에 남부의 그 경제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흑인 백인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잘 살게 된 거죠. 그런데 워싱턴 카버 박사는 단 일불의 로열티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카버 박사가 그 땅콩 한 줌을 들고 실험실로 들어갈 때 그 땅콩 한 줌의 가치가 몇 불이나 됐겠습니까? 하지만 그의 손 안에 든 것이 귀함을 알고 내가 하나님의 귀한 존재인 그 가치를 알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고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만들어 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꿈을 주십시오.
그동안 내가 기도를 멈췄지만 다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주십시오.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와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는 우리가 입을 넓게 열고 하나님을 다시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는 이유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하나님이 나의 아빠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도 응답하실 줄 믿고 크고 놀라운 비밀로 응답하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진정한 회복을 우리 교회도 가정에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